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자녀로서의 삶의 본분에 맞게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할 때 그 자녀는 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 예로 어제 우리 중고등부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모든 순서를 다 마치고 이제 우리 친구들이 자유시간을 가졌는데 그 시간에 어떤 아주 작은 아이가 그곳에 와서 같이 놀면서 밤을 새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발 가서 자야 된다, 자야 된다고 했는데 말을 안 듣더라고요. 근데 한참 있다 보니까 코에 휴지를 꽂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야, 네가 언니야 오빠들 노는데 와서 익하고 있으니까 코피를 흘리잖아 하면서 막 꼬셔서 결국에는 집에 데리고 이렇게 엄마한테 보내가지고 재웠는데, 이것처럼 자기한테 맞지 않는 삶을 살면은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 하나님의 자녀로서 말씀을 들으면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두 아내를 위한 봉사기간이 만료된 야곱이 그가 맡아 돌보는 라반의 양과 염소떼 가운데서 앞으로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 태어날 경우 그 양이나 염소를 자신의 소유로 삼겠다는 조건부 분배 방식의 계약을 라반과 체결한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조건부 분배 방식은 사실 야곱에게 아주 불리한 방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이 조건을 제시한 것은 그가 사용할 짐승의 수태 방법에 대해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왜 그러한 방법을 택했습니까? 그것은 자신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살펴보면 먼저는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야곱은 삼촌 라반의 집에서 14년 동안 머슴살이를 했습니다. 그동안에 그는 아내들의 자식 낳기 경쟁에 휘말려 시달렸으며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 날마다 힘들게 일했습니다.
야곱의 이런 삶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며 헌신하는 일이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야곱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난 후 서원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28장 20절에서 22절을 보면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10분의 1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란에서의 14년 동안 야곱에게는 하나님을 예배하며 11조를 드리며 경건하게 사는 삶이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그는 육신의 삶에 빠져 있었고 그 속에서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이것은 성도의 올바른 삶이 아닙니다. 타향에서 야곱의 삶이 곤고하고 갈등의 연속이었던 것은 그가 육신에 빠져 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정신없이 살아가던 야곱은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을 기획했습니다. 그래서 외삼촌에게 처자식을 데리고 돌아가게 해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25절에서 26절입니다. 라헬이 요셉을 낳았을 때에 야곱이 라반에게 이르되 나를 보내어 내 고향 나의 땅으로 가게 하시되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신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야곱이 라반에게 가족 부양에 필요한 어떠한 재물도 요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즉 야곱은 오직 처자로 더불어 고향으로 돌아가게 해달라고 라반에게 요청하였던 것입니다. 사실 야곱은 4명의 아내와 첩 그리고 12명의 아들과 딸, 대가족을 거느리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야곱이 대가족을 이끌고 고향으로 돌아가려면 상당한 양의 식량과 재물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야곱이 라반에게 가족 부양에 필요한 재물을 전혀 요구하지 않은 것은 그에게 많은 가족을 허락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또한 하나님께서 그 많은 가족을 먹이시고 입혀주실 줄로 확신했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야곱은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철저히 의뢰하고 그의 도우심을 확신하였던 것입니다.
이는 그가 라반과 품삯 계약을 맺으면서 자기에게 절대 불리한 조건부 분배 방식의 계약 조건을 제시하고 체결하면서도 조금의 흔들림도 없이 당당했던 사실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의뢰하는 성도는 매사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확신해야 합니다. 특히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참 부모가 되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부모들은 항상 자녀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백성들에게 자녀의 일거수일투족을 살피시고 감찰하시며 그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자비로우신 마음으로 우리를 살펴보고 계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 나는 새 한 마리도 들에 핀 풀 한 포기까지도 입히시고 기르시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물며 당신의 택한 자녀들을 외면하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성품과 신실하심에 비추어 볼 때 우리는 도저히 생각할 수조차 없는 일일 수 있습니다. 정녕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택한 자녀에게 필요한 것은 다 채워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채우심을 확신하고 다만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채워주시는 은혜를 체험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는 신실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인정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말하자 라반은 야곱을 붙잡았습니다. 그는 야곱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복 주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27절 28절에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또 이르되 네 품삯을 정하라. 내가 그것을 주리라고 하였습니다. 야곱이 온 후로 라반의 재산은 크게 불어났습니다. 라반은 그것이 야곱 때문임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라반은 믿음 좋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교활하고 거짓되고 탐욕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라반은 이런 사람이었지만 야곱 때문에 복을 받았습니다. 라반은 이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야곱을 고향으로 보내지 않고 더 붙잡아 두려고 노력을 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를 받습니다. 요셉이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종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셉 때문에 보디발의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감옥에 갇히자 하나님께서는 요셉 때문에 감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요셉 때문에 애굽에 특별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의 모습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함 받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을 통해 특별하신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지금 당장은 잠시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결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잊지 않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어디에 있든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특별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내가 있는 곳이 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마침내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통해 그것을 분명히 알게 될 것입니다. 신앙으로 현실의 삶을 바로, 바로, 바로 세워나가기 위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라반은 하나님께서 야곱 때문에 자기에게 복을 주셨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런데 라반은 야곱의 수고를 의도적으로 평가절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믿음 좋은 사람이어서가 아닙니다. 야곱의 신실하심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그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경우를 우리는 주변에서 얼마든지 볼 수 있습니다. 사업이 잘 되고 있다면 그것은 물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면서 직원들의 수고를 알아주지 않는다면 그것이 정말로 정당한 은혜이겠습니까? 그것이 믿음 좋은 사업주의 태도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여 많은 헌금을 드리면서 직원들에게는 수고한 대가를 주지 않는다면 직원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이런 태도는 믿음 좋은 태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태도를 기뻐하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직원들의 노고를 알아주고 함께 나눌 줄 아는 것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 못지않게 중요한 일이라고 말씀합니다. 라반은 하나님께서 야곱 때문에 자기에게 크게 복 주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면서도 야곱의 정성과 신실함을 인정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야곱이 14년 동안 성실하게 자기의 양떼를 돌보며 일한 것에 대해 한 번도 보너스를 준 적이 없습니다. 물론 야곱은 두 아내를 위해 14년 동안 봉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라반이 야곱에게 그렇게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0절에 내가 오기 전에는 외삼촌의 소유가 적었더니 번성하여 떼를 이루었으니 내 발이 이르는 곳마다 여호와께서 외삼촌에게 복을 주셨나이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내 집을 세우리까 말하고 있습니다. 야곱은 열심히 일했으며 하나님께서 야곱 때문에 라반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라반도 야곱을 생각해 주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실 때 우리는 함께 수고한 사람들의 노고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이므로 나 혼자 다 차지하겠다고 하는 것은 올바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은 더욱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직장에서 최선을 다해 성실하게 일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 때문에 직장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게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신앙으로 현실의 삶을 바르게 세워나가는 또 하나의 이유는 하나님께서 주신 복으로 형제를 섬기며 그것을 형제와 함께 나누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더 큰 복을 주실 것입니다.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께 신실하심을 인정받으며 받은 복을 내 이웃과 나누는 삶을 실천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보상해 주시는 하나님을 말씀합니다. 라반은 야곱을 계속 붙잡아 두기 위해 이제부터는 야곱에게 품삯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이때 야곱은 품삯으로 좀 이상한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31절 32절입니다. 라반이 이르되 네가 무엇으로 내게 주랴? 야곱이 이르되 외삼촌께서 내게 아무것도 주지 않아도 나를 위하여 이 일을 행하시면 내가 다시 외삼촌의 양떼를 먹이고 지키리이다. 오늘 내가 외삼촌의 양떼에 두루 다니며 그 양 중에 아롱진 것과 점 있는 것과 검은 것을 가려내며 또 염소 중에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을 가려내리니 이 같은 것이 내 품삯이 되겠다고 하였습니다. 야곱은 양떼 중에서 검거나 점이 있거나 아롱진 것이 태어나면 그것을 품삯으로 달라고 했습니다. 양들은 주로 흰색입니다. 검거나 점이 있거나 아롱진 것들은 극히 드물었습니다. 그런데 왜 야곱은 그런 것들을 품삯으로 달라고 요구했습니까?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사람됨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교활하고 속이기를 잘하며 욕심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애매한 점이 있으면 꼬투리를 잡아서 우기고 빼앗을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확실한 조건을 제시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 조건은 야곱에게 매우 불리한 조건이었습니다. 양떼 중에서 검거나 점이 있거나 아롱진 것이 태어나는 확률은 매우 낮았기 때문입니다. 라반은 이 조건에 매우 흡족해하며 만족했습니다. 그리고 당장 양떼와 염소떼 중에서 검거나 점이 있거나 아롱진 것들을 모두 골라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자기의 양떼와 사흘길을 격리시켜 자기 아들들에게 맡겼습니다.
야곱은 완전히 흰 것만 있는 양떼와 염소떼를 돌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검거나 점이 있거나 아롱진 것이 태어날 확률은 더 희박해졌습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라반이 얼마나 이기적이고 무정하며 지독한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품삯을 정한 야곱은 나름대로 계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검은 것이나 점이 있는 것, 그리고 아롱진 것들이 태어나게 하는 방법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37절에서 39절에 야곱이 버드나무와 살구나무와 신풍나무의 푸른 가지를 가져다가 그것들의 껍질을 벗겨 흰 무늬를 내고 그 껍질 벗긴 가지를 양떼가 와서 먹는 개천의 물구유에 세워 양떼에게 향하게 하며 그 떼가 물을 먹으러 올 때에 새끼를 베니 가지 앞에서 새끼를 베므로 얼룩얼룩한 것과 점이 있고 아롱진 것을 낳은지라 하였습니다. 야곱은 튼튼한 양이 새끼를 벨 때에는 이 방법을 쓰고 약한 양이 새끼를 벨 때에는 그 가지들을 치워버렸습니다. 그래서 튼튼한 양들은 야곱의 것이 되고 약한 양들은 라반의 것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이렇게 해서 큰 부자가 되었습니다. 43절에 그 사람이 매우 번창하여 양떼와 노비와 낙타와 나귀가 많았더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사용한 이 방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실제로 이 방법을 사용하면 그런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그것은 실제로 증명된 적이 없었습니다. 우리는 야곱이 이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부자가 되었다고 단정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더구나 야곱이 사용한 방법은 정당하지 못한 교활한 술책이었을 뿐입니다. 야곱은 아직도 자기에게 남아있는 자기 근성을 버리지 못했던 것입니다. 야곱은 이러한 옛본성이 다 없어지도록 징계와 연단을 더 받아야 했습니다. 야곱이 부자가 된 것은 그의 술책이, 그의 계획이 적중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28장 13절에서 14절에 보면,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베델에서 야곱에게 나타나 이렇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성취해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꿈을 통해 야곱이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진짜 이유를 보여주셨습니다. 31장 10절에서 12절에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곱이 부자가 된 것은 그의 계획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하신 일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일이 잘 될 때 그것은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베푸신 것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시달리며 갈등하는 일이 있습니까? 수고한 대가를 얻지 못하며 늘 손해를 보고 있습니까? 어떤 경우에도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괴롭히거나 부당하게 대우하는 자들을 다 보고 계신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가운데서 여러분들에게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으로 현실을 조화시켜 나갈 때 기억해야 할 또 하나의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환경적인 방법으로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것을 선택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어려운 일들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에게 반드시 풍성한 복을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일평생을 충성해서 하나님의 복을 받은 구약에 또 한 사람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오늘 큐티에도 나오고 있죠. 보면은 갈렙이라는 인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갈렙이 40세에 모세의 명에 의해서 정탐을 갔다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받은 것을 언제 요청을 하냐 하면 45년이 흐른 후 85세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산지를 내게 달라라고 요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40세에 시작해서 85세까지 45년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이 야곱은 철저하게 하나님께 충성하고 그 믿음을 지켜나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야곱이 40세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긍정적인 보고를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40세 이전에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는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 갈렙과 같은 산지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산지는 우리의 욕심에 의해서 쟁취하려고 하는 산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갈렙처럼 하나님께 약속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신 산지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정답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갈렙처럼 인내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그 견고하고 험한 헤브론 성읍을 정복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의 인생에, 우리의 삶의 앞에 있는 하나님이 주신 그 약속의 산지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넘치도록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은 단지 머리로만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현실 속에서 적용되며 현실의 모든 문제를 올바르게 세워나가야 됩니다. 현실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체험하며 세상 사람들에게 그것을 보여주며 살아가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세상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믿음으로 살겠다고 서원한 것을 기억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이기 때문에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는 이미 벌써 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최선을 다하여 성령의 능력으로 사람들 앞에서 그것을 증명하며 행진해 나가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보상으로 하나님을 섬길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웃과 나누며 그들을 섬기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최선의 삶을 통해 신실하심을 인정받게 하시며 풍성한 은혜로 보상을 해주실 때 그것으로 하나님을 더 잘 섬기게 하옵시며 이웃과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